그 다음에 변형 능력. 물체를 원하는 형태로 탈바꿈 시킬 수 있는 능력. 어, 이거는 그냥 종이를 돈으로 바꾸면 되잖아. 종이를 돈으로 그냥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? 예를 들어서 아니면은 어, 그럼 되겠다. 똥을 싸. 똥을 쌌는데 똥을 돈으로 바꿔. 그러면 그 돈으로 또 음식을 사 먹죠? 그러면 또, 또 똥을 싸겠죠? 그 똥을 또 돈으로 바꿔. 또 그 돈으로 음식을 사 먹어. 이거는 무한 루트. 그냥 창조 경제 그 자체. 이거는 진짜 현실에서 딱 써먹을 수 있는 능력이에요. 응? 똥 먹고 돈 먹고. 아이고, 뭔 소리야. 변형 능력은 굉장히 무궁무진하다. 예. 굳이 제가 뭐 똥으로 돈을 바꾼다 그랬는데 그게 아니더라도 똥으로 똥으로 아, 여자친구 못 만드나?
이 뭔 개소리야!
흙을 빚어가지고 아담을 만들었듯이 똥을 빚어서 여자친구를 못 만드나? 물체라서 안 되나 보네. 아, 형태를 바꾸는 거라서. 아, 아쉽네.
여자친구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없었어요?
<laughs> 없어요.
없었어요?
아니, 없어요.
아, 있었는데.
아니, 없어요, 그냥.
<laughs> 모든 게 다 똥으로 이루어졌구만. 똥 쌀 때마다, 똥 쌀 때마다 여자친구가 생겨. 똥 쌀 때마다 친구가 생기고, 똥 쌀 때마다 돈이 막 생기고. 와, 엄청난 능력인데? 음, 좋은데? 음, 똥꼬가 좀 고생을 하겠지만.
넌 가장 또라이.
똥꼬 뺨.